서서 안녕하세요. 오늘 사용해볼 파티는 지인분이 만들어달래서 만들어본 파티입니다. 사실 초보자들이 입문하기에 좋은 파티를 만들어달라고 했는데 마스카나가 쓰고 싶다고 하셨고 지금 메타에서 강한 쉬운 포켓몬들을 사용해보고 싶다고 해서 그런 친구들 위주로 파티를 한번 꾸려봤어요. 그래서 이 파티를 어떻게 굴릴지 한번 설명을 해보면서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션 천이백이십팔 위와의 배틀입니다. 어, 이번에도 룸의 향기가 좀 짙은 파티네요. 카디나르마랑 에서르를 좀 활용을 해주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파티입니다. 카디 에서르가 또 굉장히 거슬리는 조합이기도 해서 아, 카디나르마를 확실하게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한데 일단 빠밀리지 마스카나 이렇게 한번 가보고 뒤에는 저승가숭, 그리고 조금은 타부자고랑 이제 삼삼드레가 고민인데 어느 쪽을 들고 와도 좀 묘하긴 해요. 하지만 카디나르마 상대로는 삼삼드레가 조금 더 위협적일 거라 상대 입장에서는 삼삼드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타부자고를 들고 오면 이제 아머캐논을 맞고 한 방에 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대는 빠밀리지 그리고 어... 카디나르마네요. 일단 카디 쪽을 최대한 견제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 빠밀리지는 날따름을 쓸 가능성이 너무 높아서 여기서 만약에 카디나르마가 방어를 하고 막 찍찍배기를 쓴다? 이러면 좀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개쩌는 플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날따름, 탁덜, 그리고 찍찍배기, 찍, 찍, 찍. 좋습니다. 자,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룸이 바로 깔리겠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위험해지는데 어디 한번 봅시다. 음, 대도각참을 일단 내주네요. 이렇게 되면 일단 날따름이랑 룸을 바로 해제를 해주는 방향으로 각을 잡아볼게요. 테라스탈, 여기서 아마 대도각참이 이제 비행이나 뭐 이런 쪽 악이네요. 악테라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저희도 날따름. 오, 이거 좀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와우. 아무리 그래도 에이치에스 풀보정, 에이치에스 풀보정인데 저렇게까지 순식간에 쓰러질 줄이야. 자, 기압의 띠로 버텼고요.
생구. 자, 트릭룸을 두 번 쓰면 트릭룸이 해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단 시공을 되돌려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삼삼드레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저승가숭? 네, 저승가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여전히 좀 묘하긴 해요. 지금 카디나르마를 효과적으로 견제할 수단이 없기 때문에 벌크업을 치기도 묘하고, 일단 탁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기습에 아마 쓰러질 가능성이 제일 높긴 한데 마머캐논이랑 화상을 막아주기 위해서 일단은, 오, 저쪽이 방어를 하네요. 오, 쌍방어. 이거는 오히려 좋죠. 공짜 벌크업 턴을 벌었죠. 탁덜 막아내고, 좋아요. 공이랑 방위를 올렸고, 이렇게 되면 분노의 주먹이랑 탁덜을 이번엔 양쪽 다 카디나르마 쪽에 몰아줍니다. 그죠? 역시나 기습. 마스카나를 기절시키고, 아마 위력이 오십밖에 안 되는 분노의 주먹이라 아, 조금 모자라네요. 아, 이러면 매우 곤란해졌어요. <laughs> 진짜 조금 모자란 게 너무 곤란해졌는데, 음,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드레인 펀치를 써주면서 여기선 어차피 삼삼드레가 저승각성보다 원래는 더 빠르기 때문에 드레인 펀치로 마무리가 안 될 경우 용성군으로 마무리를 치면 되고, 만약에 드레인 펀치로 대도각참이 마무리가 되면은 용성군이 자동으로 카디나르마 쪽으로 에임이 되기 때문에 양쪽 다 대도각참 쪽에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이걸 읽고 대도각참이 방어를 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룸 상태라서 상대는 최대한 룸 포켓몬들을 활용하고 싶을 거라. 우후, 아프다. 그죠? 이런 식으로. 아, 반감 너무 좋아요. 아까 생구 아니었나? 그죠? 쓰러졌고 드레인 펀치가 들어가고, 미처 마무리 안 된 거는 이제 용성군이 마무리를 쳐줍니다. 자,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룸이 있긴 하지만 이 대 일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에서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에서르가 근데 삼삼드레를 건드릴 수가 없을 <laughs> 그죠? 네, 에서르가 에스퍼 기술밖에 보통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이제 삼삼드레 원맨쇼가 되기 때문에 상대는 항복을 눌렀습니다. 제 입장에서도 조금 아쉬운 플레이들이 있긴 했는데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근데 트릭룸 파티를 카운터 친다는 게 언제나 좀 어려워서 라고 하자마자 이번에는 키키링이 들어간 좀 특이한 파티네요. 어... 키키링부터 시작해서 엘레이드의 와이드가드가 <laughs> 좀 많이 무섭네. 키키링도 많이 무섭고요. 이것도 어느 쪽을 테라스탈 시킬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음... 일단 저승가숭이 굉장히 유지력도 높고 불테라를 하면 튼튼하기 때문에 저승가숭 위주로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면서도 오늘의 예리한 손톱 삼삼드레가 또 약간 뭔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저승가숭으로 가겠습니다. 아, 역시 상대는 조금 어느 정도 예상한 선발이 나오긴 했어요. 와이드가드를 치겠다는 좀 굳은 의지가 보이는 것 같아서 이쪽에다 섀도우볼을 좀 날려줄게요. 순풍이랑. 뭐 와이드가드 방전 이런 테크닉도 가능한 그런 조합입니다. 엘레이드가 이번 세대 와서 예리함이라는 특성도 새로 얻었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어떤 형태가 나올지 좀 예상을 해봐야 됩니다. 네, 역시 골드러쉬를 염두에 둔 와이드가드가 나오고요. 아마 기띠일 가능성도 좀 높기 때문에 어, 기띠가 아니네요. 그러면 기띠가 오른쪽에 있구나. 어, 심지어 십만 볼트? 감당 가능해? 상대는 저중가숭을 꺼내줍니다. 이러면은 일단 속임수랑 섀도우볼로 저 순풍을 친, 사용할 수 있는 친구를 좀 견제를 해볼게요. 왜냐면 저 친구가 순풍으로 따라오면 저희가 기껏 가지고 온 스피드 이점도 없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 친구 기띠일 것 같아서 <laughs> 최대한 빨리 잡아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중가숭이 섀도우볼이 무섭기 때문에 여기선 저중가숭이 테라스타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네, 강철로 테라스타를 하는 저중가숭이고요. 오, 방어. 이건 읽었다는 거죠, 저를. 좋습니다. 속임수랑 섀도우볼이 양쪽 다 빗나가면서 상대방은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게 됐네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순풍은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음, 득번 좀 아쉽네요. 네, 여기선 저도 네, 저승가숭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뒤가 어떨지를 보면은 일단 노멀 에스퍼 타입이 두 마리나 있어가지고 조금 버겁긴 합니다. 버겁긴 한데 일단 테라스탈 해주고 노멀 에스퍼일 가능성을 생각해서 섀도우볼과 분노의 주먹을 이쪽에 써주도록 할게요. 춘풍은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가지고 있는 우리의 이점을 굳이 갖다 버리지 맙시다. 자, 상대 교체. 음, 역시나. 어? 위협? 어? 고마워. <laughs> 아, 데미지 시원하다. 저희도 벌크업으로 따라가지고 파밀리지로 교체를 해줄게요. 상대가 만약에 분노의 주먹을 타부자고 쪽에 쓴다면은 그걸 노멀 타입인 파밀리지가 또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너무 좋고요. 헤... 그러니까 이거는 위협을 써서 본인 걸 터뜨리겠다라는 거죠. 오기 터지고 옆에 있는 저승가숭에 오기도 터뜨리겠다, 이런 마인드인 건데 어, 좀 신박했어요. 좋습니다. 좀 신박했는데 그게 어떻게 이어질지는 일단 앙, 앙코르를 저승가숭 쪽에 박아서 저 친구가 방어를 계속하게 해줍시다. 네가 오기 받은 건 좋아. 하지만 앙코르를 막을 수 있을까? 예. 그냥 계속 방어나 하고 있으라고. 뻥. 자, 이러면 삼 턴 동안 계속 방어만 쳐야 되죠. 상대가 뒤에 빠밀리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한 것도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찍찍배기. 상대의 항복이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상대가 바라볼 수 있는 게 이제 십만 볼트 뭐 십만 볼트 마비? 이 정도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그것도 좀 힘들 것 같아서 네, 역시나 항복이 나옵니다. 좋아요.